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급매물이 되겠습니다. 가격 조정이 된 만큼 어, 충분히 검토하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경상남도 거제의 바람의 언덕 학동 몽돌 해수욕장이 전망이 나오는 오늘 매물이 되겠는데요. 해금강, 신선대 등 다양한 주요 관광지들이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가치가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좌측에 항공촬영 영상컷과 자료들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략적으로 몇 가지 짚어드릴게요. 오늘 매물 우리 여기 있습니다. 앞쪽 전망, 바다 전망 쭉 나오는데 여기가 유명한 네, 바람의 언덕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컷, 다음 컷으로 위치를 한번 짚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이쪽에 위치를 합니다. 자, 이쪽에 학동 흑진주 몽돌 해수욕장이 있고요. 그 다음 이쪽이 신선대와 신선대 전망대가 위치를 합니다. 해금강 유람선, 해금강도 여기 있고요. 여러분 잘 아시는 외도도 여기 위치를 합니다. 앞쪽으로 어, 바람의 언덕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망이 쭉 확보가 되는 곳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더 확대를 해서 봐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곳입니다. 바로 우리 매물. 네, 여기 바람의 언덕이 여기 있고요. 신선대, 신선대 전망대. 아주 절경이 펼쳐지는 곳을 감, 에, 전망을 확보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이 전망대죠. 자, 우리 매물 여기 있는데 어, 여기 해금강 유람선도 있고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현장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요거 지난번에도 많은 분들이 어, 문의 주셨던 매물입니다. 자, 매물 현황 보기 전에 자, 여기입니다. 오늘 매물 여기고요. 자, 바람의 언덕 상공에서 바라본 어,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앞쪽 전망 확인하시고요. 어, 지대가 높기 때문에 앞에 막힘이 전혀 없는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컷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개략적으로 위치 한번 봐드릴게요. 자, 경계입니다. 경계 이렇게 해서 쭉 뒤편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이쪽이 들어가는 입구에 주차장이 되겠고요. 네, 잔디밭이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 전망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에 위쪽에서 어, 관광버스라든가 이쪽에 서게 되면 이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무조건 내려와서 우리 매물을 통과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거나 위, 옆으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을 활용하실 수 있는 방안들이 많습니다. 매물 요약표 한번 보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매물 현황표입니다.
자, 간략하게만 짚어드릴게요. 매물번호 이백팔십칠 번이고요. 급매 가격 조정이 된 가격이 되겠습니다. 어, 구조는 조적조고요. 근령은 십육 년 됐습니다. 어, 계획관리지역에 위치를 하고요. 음, 특장점 보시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주요 관광지 인근에 위치를 하고 바다 전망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한, 어, 일반 음식점이라든가 카페, 그리고 패스트푸드, 그리고, 어, 테이크아웃이 가능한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all 리모델링을 하신 후에 세컨하우스로도 아주, 예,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요거 검토를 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근저당이 있습니다. 대출이 약 일억 삼천오백이 있는데요. 실제 이거 빼고 나면 거의 토지값만 반영이 된 건물값은 거의 포함이 되지 않은, 예, 그렇게 보시면 아주 저렴하게 급매로 소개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검토, 아, 충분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급매 가격은요, 영상에 저희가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리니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매물 촬영 접수도 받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어, 제가 이쁘게 만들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 에, 여러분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장 항공 촬영 영상 그리고 제가 현장 브리핑 해 놓았던 거 충분히 검토하시고 문의 주십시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 네, 어디일까요 여러분? 네, 바로 뒤편, 네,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경남 거제의 전원주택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예, 바로 이 매물인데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만, 어, 전체적으로는 이 층 건물이라 보시면 됩니다. 일 층에서도 그렇고 이 층에서도 모두 다 바다 전망이 나옵니다. 앞에 막힌 건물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내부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은 관광지로도 상당히 유명한 곳입니다. 네, 바람의 언덕 아시죠, 여러분? 네, 바람의 언덕, 그리고 신선대, 그리고 또, 네, 어디겠습니까? 해금강. 네, 요런 볼거리들이 아주 지근거리에 많기 때문에 관광객들도 많이 찾아오시는 곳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도로에도 접해 있기 때문에, 어, 접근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뭐 말씀드릴 건 뭐 많이 있긴 한데요. 어, 조금 이따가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하게 보실 거는 전망입니다. 여러분, 요거 포인트 놓치지 마십시오. 네. 자, 그러면 조금 이따가 제가 내부는 꼼꼼하게 체크를 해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가격이라든가 면적 등도 자막으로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내부도 꼼꼼하게 보시고 가격은 나중에 보시면서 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네, 구독 신청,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열심히 발품 팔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항공 촬영 영상부터 시원하게 한번 만나보시고 제가 내부, 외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어, 본 매물의 가장 상단부 위쪽에 주차장이 있는 여기 이곳은 네, 거제 해금강 테마박물관이 있는 곳입니다. 아, 전체 이렇게 쭉 보시면 저기 앞쪽으로 네, 바람의 언덕 보이시나요, 여러분? 예, 바람의 언덕이 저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본 매물은요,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있어요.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차량이 이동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음, 네. 지금 보이는 바로 저곳입니다. 오늘 우리 매물, 네, 저곳인데요. 아래쪽으로 쭉 이어집니다.
네, 바로 이곳입니다. 네, 바로 이곳인데, 아, 일단은 외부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외관부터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네, 여기부터가 본 매물의 대지가 되겠습니다. 여기부터, 네, 여기부터 포함입니다. 쭉 내려가 볼게요. 지금 여기 벽화가 그려져 있는 이 담부터 아래쪽으로 이어집니다. 도로가 있죠. 예, 도로와 여기 물이 흘러내려가는, 네, 이쪽까지 경계가 되겠고요. 자, 지금 보시는 이쪽, 자, 그리고 위에 상단 한번 보시죠. 예, 아래 위 전체가 여기도 다 포함입니다. 현재 여기 바위가 있는 곳, 네, 그리고 타일로 되어 있는 이곳 모두 다 포함입니다. 자, 이쪽에서 또 한번 보시죠. 예, 아주 멋집니다. 에, 앞쪽으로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앞쪽에 막힘이 전혀 없죠. 네, 이미 항공 영상에서도 확인하셨을 거고요. 내부에서도 제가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국이 상당히 이쁘게 펴 있네요. 자, 여기까지 다 포함이고요. 정확하게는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저기 뒤쪽에 위에 보시면 흰색 담이 보일 거예요. 네, 흰색 담. 네, 보이시나요? 예, 흰색 담 오른쪽으로, 네, 오른쪽으로 이렇게가 전체 우리 오늘 매물의 전체 토지 면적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보시면 담쟁이 등불이 어, 덮고 있는 저 담이 있는데요. 이 담에 관해서도 제가 조금 있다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렇게 유람선 타러 내려가는 길이라고 또 있죠. 예. 이쪽이 그만큼 길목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쪽 그, 어, 이 대지 돌로 되어 있는 이곳 있죠. 이곳을 네, 어, 앞쪽으로 빼내고 이걸 뭐 성토 작업을 하고든지 해서 네, 토목 작업을 좀 해야겠죠. 앞으로 좀 빼내 가지고 위쪽에, 위쪽에 담을 조금 더 이쪽으로 빼내는, 네, 앞으로 빼내는 작업을 한다면 아주 다양한 상업적 용도까지 고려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법적인 이야기라서 조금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자, 조금 더 위로 이제 가서 전체 주변 내부 조경하고 한 바퀴 돌아볼게요.
자, 왔습니다. 자, 입구 쪽인데 이쪽에 문을 열어서 네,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주차는 지금 한 두어 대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자, 한번 보시죠. 이쪽엔 또 데크가 있습니다. 어, 이쪽은 활용하시기 나름, 나름 충분히 또 여유 공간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이쪽 계단은 이 층으로 가는 계단인데 요거는 제가 조금 이따 안내해 드리고요. 먼저 앞쪽으로 나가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담 있죠? 이 담이 어, 예전에 이제 지어졌다 보니까 돌, 어, 벽돌담이죠. 요즘은 이게 좀 답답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담을 허물고 아래쪽 있죠? 예, 여기 아래쪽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 앞쪽으로 조금 빼내고 한다면, 예, 상당히 더 이쁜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이 펜스를 어, 좀 더 다른 쪽으로 고민을 해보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앞쪽 전망 한번 보세요. 네. 이게 제가 서 있는 곳이 지금 일 층보다 조금 낮게 서 있는데도 이렇게 전망이 다 나옵니다. 바람의 언덕도 보이고요. 저기 멀리는 학동해수욕장, 네, 그제 학동 몽돌해수욕장도 보입니다. 어, 저기 멀리인데요. 네. 잘 안 보이나요? <laughs> 자, 그만큼 전망은 잘 나온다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 더 돌아가 볼게요. 네. 어, 위쪽은 아까 보셨고요. 자, 이쪽에 이제 각, 어, 이쪽도 이제 방이 있는데, 네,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이 연결이 되는 곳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쪽도 데크에서 바라보는 샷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동백나무가 상당히 많습니다, 주위에. 음, 이 동백나무도, 어, 뭐 제거를 하실 수는 있어요, 요즘은. 네. 예전에는 이제 보호수라 그래서 그게 불가능했는데 요즘은 그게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일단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전망 내부까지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곳, 네, 아래쪽 보이시고요. 그리고 에, 위쪽 아주 심플합니다. 어, 현재 이곳은 네, 예전에도 그렇고 어, 별장 형태로 사용을 하셨던 아주 곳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매도가 되면, 네, 매도가 이루어지면 네, 물건들은 바로바로 빼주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전망 한번 보세요. 네, 여기 서서도 바깥쪽 조망이 다 나옵니다. 상당히 좋죠? 네. 자, 그리고 이쪽에서도 보시면 또 바깥쪽 조망 다 나오고요. 바람의 언덕이 풍차가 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 내부는 그렇게 어, 크게 어, 중요하지 않다고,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어, 리모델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또 만일에 다른 용도로 고민을 하신다면 네, 이 주방 같은 경우도 네, 철거를 해야겠죠. 네. 뭐니 뭐니 해도 전망입니다, 여기는. 자, 그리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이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인데 네, 이렇게 구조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안쪽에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그리고 욕실도 있습니다. 욕실 한번 보세요. 네. 불이 들어오나요? 네. 한번 이렇게 된다는 거 한번 확인하시고요. 깔끔하게 그냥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복층이 있는데 이 층으로 가볼게요. 자, 이 층 전망 궁금하시죠? <laughs> 네, 여기가 바로 이 층입니다. 자, 보시면 조금 더 일 층보다는 심플하면서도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네, 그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앞쪽으로 가볼까요? 보세요. 네. 시원한 바다, 거제의 앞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관광객분들이 아주 많으신데 오늘이 주중인데도 많으신 분들이 와, 와 계십니다. 자, 주방도 한번 보시고요. 전체적인 또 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창이 앞쪽, 옆쪽으로 나와 있어서 아주 시원하게 보입니다. 자, 앞쪽에 데크가 있는데요. 여기도 한번 나가 볼게요.
네. 어, 저기 앞쪽에 유명한 커피숍이 하나 보이는데, 에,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여기도 위치가 나쁘지 않아요. 네. 어, 어떤 용도로든 다양하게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밑에 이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공간들 남아있는 곳이 있죠. 네, 이 공간들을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예, 데크라든가 어, 이런 것도 만드셔도 되고요. 이 부분 잘 활용하시는 방안 고려하시면 오늘 매물 아주 눈이 번쩍 뜨이시게 될 거예요. 네. 자, 멀리 한번 또 조망 한번 보시고요. 네, 이만한 곳이 또 있을까요? 네. 자, 아주 좋습니다. 날씨도 좋아졌고요. 네, 해금강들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에 방이 또 있습니다. 이쪽에 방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봐주시고 조금 어둡나요? 네. 깔끔합니다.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요. 자, 여기 복층이 있는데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여기도 공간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이쪽은 숨은 공간이에요. 거의 삼 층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이쪽도 주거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는 이렇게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욕실, 욕실 하나 또 있죠? 아, 욕실 여긴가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욕실도 여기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게 일단 다 갖춰져 있어요. 어, 바로 매수 후에, 매수 후에 약간의 리모델링을 해서 들어오셔도 돼요. 네, 입주를 하셔도 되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방안들을 고민하실 필요가 있겠죠. 네. 자, 오늘 매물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 시원하네요. <laughs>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경남 거제입니다. 거제의 에, 저기 아름다운 풍차 보이시죠? 바람의 언덕, 바람의 언덕, 바로 앞쪽에 있는 전망이 너무너무 좋은 곳 매물 전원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전원주택 용도로도 고민하시고요. 어, 펜션이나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또 상업 용도로도 공간 활용을 하셔가지고 새롭게 네, 재건축을 하셔도 돼요. 새롭게 여러가지 용도 고민하실 수 있는 전망이 너무너무 좋은 곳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하면 여러분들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네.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